아침에 찰리랑 같이 운동. 찰리 진짜 큰데 너무 귀여워.
진짜 모닝 커피 좀 마실래?
좋지.
아이스 아니면 따뜻한 거.
따뜻한 거로. 너무 귀여워.
아, 우리 soy milk밖에 없는데 괜찮아?
페퍼랑 미미. 응, 괜찮아. 아무거나 줘. 너무 귀엽다. 여긴 라이곤 스트리트에 있는 타투 가게. 제 친구랑 친구 남자친구가 일해요. 지금 타투이스트인 친구 직장에 놀러 왔어요. 네가 만든 거야?
응.
헉, 우와. 제 친구마다.
스티커 또 만들려고.
아, 이거 명함. 제 친구 명함 되게 예뻐요.
아, 잠깐만 기다려봐.
예쁘죠?
아이패드 충전.
멋진 수아. 르네가?
<laughs> 르네, 수아 이렇게 돼 있잖아.
그렇네.
언니도 그림 그려서 여기다 붙이게 좀 하나 해줘.
알았어.
응. 이것, 아, 괜찮아.
난 졸라맨 그릴 수 있는데. 그래.
이것도 있어. 이거 옛날에 housemate가 준 거.
얘를 보니까 나 할 수 있을 것 같아.
<laughs> 갑자기 자신감 생겼어?
어.
10살, 19살, 다 10살이나 차이 나는 애들이랑 같이 일하는데 현타 오는 거야.
또 오지. 그리고 너가 하고 싶은 일도 아니었고.
진짜 애들 나이 물어보면은 막 진짜 10살 이상 차이 나고 이제 걔들이랑 워홀이야 뭐 25살이니까 아 그래 5살 차이는 좀 비빌만하다 생각했는데.
멋짐이란 게 폭발한다. <laughs> Yes, but fine. Thank you. It's mine. 맛있겠다.
<clears throat> Hello! Hi guys, welcome back to her channel. We are hipsters, yo. We are in Brunswick.
Yeah.
<laughs> This is Shane. Hello, Shane. Say something to our subscribers.
Under 500.
Hi, Korea, and
<laughs>
hello, this is Sandwich.
이게 무슨 파이라고 했지? Meat pie인가?
Steak, steak and
스테이크 치즈. Okay, I'll try. It's my first time to try.
Mm-hmm. Mm-hmm. Mm-hmm.
아, 미쳤다 이거. 이거 미쳤네? 미쳤네? 스티커 만들어 온 수아. 역시 브런즈윅이야. 김병지 컷한 남자가 받아줬어. 수아가 저를 위해서 타투 지금 도안 그리고 있어. 귀여워. 헉, 멋짐이란 게 폭발한다. 그래서 제가 술을 좀 좋아하고 그렇지만 잘 마시진 않지만 아페롤 스프리츠를 그릴 거예요.
와인인데 좀. Hello.
그래서 수아가 지금 제 도안 그려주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은지 씨 언니, 은지 씨.
은지 씨 언니?
<laughs>
<laughs> 갑자기 즉흥으로 받는 나.
아, 예, that sounds okay.
친구한테 요거 받기로 했어. 예쁘죠? 제가 요 칵테일을 친구 때문에 알아가지고 이 칵테일을 받기로 했어요. 되게 뜻깊은 칵테일. 요거 받고 싶었는데 이쁠 것 같아요. 귀엽죠?
준비되셨나요? 누워주세요.
아니면 줄무늬 어때?
<laughs> 아니면 질문이 어때? <laughs> 아니, 네고를 하려고 그래. 타투하다가 네고 하려는 사람 처음 봤어.
너무 아픈데 어떡해? 아, 이거 색칠하는 게 저 아픈데, 아.
<laughs> 빨리 하는 편이어가지고 방금 라인 다 벌써 다 했어.
우와. 줄무늬가 없어졌네.
좀만 참어, 그러니까. <laughs> 한 30분이면 끝나. 30분이 뭐야?
너 진짜 손 빠르다.
어. 뭐 빨리 한다고 이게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빨리 하고 잘하는 게 좋은 거지.
어, 그니까. 그래도. 어, 맞아. 어, 내가 좋아하는 거야. 빨리 하고 잘하는 거.
<laughs>
나도 그렇거든. 엄청 빨리 했다.
귀여워. 됐어. 다 끝났습니다.
어, 너무 예쁘다.
봐봐. 진짜? 컬러 넣으니까 다르지?
어,
여기 탄산도 조금 넣었어.
그니까.
완전 귀엽지?
너무 예쁜데?
<laughs> 완전 귀여워.
어. 나랑 이 태닝한 피부랑 너무 잘 어울린다.
그리고 이게 색깔 살짝 옅어질 거야. 그래서
이거 우리 수아가 만들어준 거. 너무 이쁘죠? 너무 이뻐. 아, 색이 넣으니까 너무 이쁘다. 어, 너무 이쁘다.
그치, 색 나니까 확 다르지. <laughs> 여기 거울에 와서 봐봐.
너무 마음에 들어. 우리 수아가 그려준 거 너무 예뻐. 너무 마음에 들어.
드디어 city를 가는구만.
날씨 미쳤다. 날씨 미쳤어. 수아랑 같이 이제 가야지. City.
방금 매직 마이크 포스트 지금 봤어?
못 봤어.
방금 뜬 거?
아, 진짜 오랜만에 먹는다 이거.
여기 토핑 담는 건데 약간 옛날에 레드망고 아시나? 그런 거. 저 옛날에 레드망고 직원이었거든요. 그렇게 담는 거예요. 이렇게 원하는 거. 견과류를 좋아해가지고 삶의 입맛. 견과류 잔뜩. 수안에 저거 보세요. 초콜릿. 오, 그래도 많이 좋았어. 옛날에 그냥 초코밖에 없었어. 여기 딸기가 맛이 없는데 그래도 딸기 맛있어 보니까 딸기도 넣을 거야. 수아가 사줬어. 천사 수아.
센티가.
수아과. 천사 수아. <laughs> 맨날 <laughs> 맞아.
아이스크림 사주는 천사수야.
천사 수아야. 지금 수아랑 같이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 들어와. 요거 20분짜리. 저거 내가 보는 먹방 브이로그에서 봤지. 아, 윤성스, 수아스 나의 여친들.
한국 있었더니 좀 작아지더라고.
재료가 진짜 많아. 완전 대박이야. 아, 진짜 너무 오고 싶었다. 진짜 너무너무. 피시 볼 진짜 저거 이거 요것도 떡도 진짜 맛있고 이것도 맛있고 다 맛있어. 나 피시 볼 안 좋아하는데 진짜 맛있어. 꼭 드세요. 꼭. 콘옥수수. 저 콘옥수수. 저 존마팅이라고.
알겠어.
됐어, 나는 이제.
램을 좀 더 넣자.
응? 램 좀 넣어줘, 램. 난 피시 볼 딱 저거 두 개면 돼.
짜란.
됐어?
이 정도면 됐어?
응.
충분해?
응.
확실해?
응. 미쳤어. 드디어 만났어. 나 이제 국물 좀 먹어봐야겠다.
맛있어?
진짜 너무 그리웠어. 너무 맛있어. 이거 진짜 내가 좋아하는 거, 이거.
근데 양이 엄청 많아 보인다, 그러면 이거는.
콘옥수수. 원래 마라탕은 너무 많은 거 아니야 할 정도로 먹어야 돼.
국물 때문이겠지? 맞아.
맞아. 아, 너무 맛있다.
저 얼마 전에 마라탕 집에 왔는데 냄비에 진짜 엄청 가득 담는 거야. 그래서 와, 저거는 막 근데 여자가 그만 좀 담으라고. 근데 남자가 아, 이것만 이것만 이래서 탑을 이렇게 막 쌓았는데 와, 저거는 얼마나 올까 궁금했는데 96달러.
진짜?
<laughs> 오.
100불 찍겠다는데 지금 그 정도면.
그러니까.
그래서 나 듣고서 깜짝 놀라서
아, 진짜 나 원래 피시 볼 안 좋아하는데 너무 맛있다. 아,
뭐를 안 좋아하는데?
안 먹다가 먹어서 그래.
피시 볼 안 좋아하는데도 너무 맛있어, 이거. 아. 여기 켈린 집인데 너무 좋죠. 대박. 완전 좋아. 진짜 view 맛집.
안 되지.
왜 안 돼?
한국에서만 사.
면세점이 싸니까 산 거지. 씨. 그치? 너
좀 내가 좋아할
오,
personal color 봤잖아.
색깔이다.
Personal color.
이 색상 이름이 뭐야?
내가 좀 내가 좋아할 색깔이다.
오, 잘 어울리는데?
봐봐. 아씨, 너무 예쁘네.
잘 어울리네. 잘 샀네.
그래? 저 내일 써.
예뻐? 예쁘네. 딱이네. 그 빨간색 이제 쓰지 마. <laughs> Personal color, personal color worst인데.
왜요? 저 빨간색 너무 좋아하는데요. 저는 빨간색 너무 좋아하는데요.
아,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네.
너무 이쁘다.
잘 어울리네.
어.
이게 옛날에 한창 품절 대란이었거든요.
맞아, 맞아.
CC.
맞아. 안 해, 역시.
어.
어, 예뻐, 예뻐. 내
그게 아마 2일인가 2박 이틀이.
Thank you. 아, 짠. 대박.
그때 먹었.
와, 맛있겠다.
아버지.